해석이 빠르게 되면서 문장 의미가 덩어리로 들어오는 게 Part Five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성적 진짜 올라갑니다. 자, 두 번째 꼭지 들어갈까요? 준비됐어요. 나나나나나. 두 번째 꼭지도 만만치 않아요. 기대할게요. 어, 다 최신 기출 문제입니다. 준비됐지? 준비. 시작. 시간 됐습니다. 시간 되기 전에도 벌써 정답을 올려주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실력자분들 가즈아님, 씨일육공오님, 김은정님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삼십 초 되기 전에 벌써 문제를 풀고 있다. 강비타님, 흐흐님 아주 훌륭합니다. 어, 진짜 훌륭합니다. 잘했어요. C 정답일까요? C 정답! 잘했어. 자, 가보자. 이 문제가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 우선은 질문부터 먼저 읽었겠지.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의 약속 시간이 언제냐라고 파악했어요. 그럼 약속 시간을 찾아갈 거 아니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Your dental. 어, 제가 지금 벌써 문제 풀이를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겠지. 덩어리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문제풀이 같이 해봅시다. 그게 낫겠죠. 그죠? 어, 그래요. 이번 시험에 나왔어요. 이런 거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자, 그러면 갑니다, 여러분. 덩어리로 해석하기 우선 가보자. 완전히 표현을 내 걸로 만드는 것이 되게 중요해. 그러면 해석이 빠르게 되면서 문장 의미가 덩어리로 들어오는 게 Part Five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성적 진짜 올라갑니다. 가보겠습니다. 쓰세요. 아주 많이 쓰는 표현이죠. This is a reminder that. 어떻게 되는데? that절의 주어가 동사 라는 점을 알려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잊지 말라고 다시 한번 상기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뭐뭐를 상기시켜주는 것입니다. 그죠? 보통 어떻게 나와요? 잊지 않으셨죠? 약속 다음 주 화요일이가 잊지 않으셨죠? 이런 게 바로 reminder. 맞아요. 그렇습니다. 쓰세요. 당신의 이 사람 이빨 아픈가 봐. 당신의 dental checkup 뭐야? 그치? 치아 검진이죠. 뭐 검진이라는 단어 생각 안 나더라도 checkup이 checkup이지. 검사 검진이지. 넘어갑니다. 쓰세요. 현재 예정되어 있어요. 스케줄 잡혀 있어요. 현재 잡았을 거고 이 스케줄 어렵지 않고요. 쓰세요. 속도 너무 빠르지 않지? 쓸만하지? 쓰세요. 당신의 치과 검진이 현재 예정되어 있습니다. 스케줄 잡혀 있습니다. 그쵸? 쓰세요. 예정되어 있는데 언제로 예정되어 있어요? 유월 이십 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파트 파이브의 정답. 파트 파이브의 정답이에요. 보기에 to 나옵니다. 많은 학생들이 to 정답합니다. 왜? 선생님이 야들아, 토익 시험에 나오는 숙어 다 따라 해봐라. Be scheduled to. 그래서 병아리처럼 be scheduled to 라고 따라한 죄밖에 없는데 정답은 for였어요. 근데 분명히 그 선생님이 야들아 따라 해봐라. 그랬을 때 to만 얘기 안 했을 거야. Be scheduled to, be scheduled for 둘 다 했을 거야. 그러면서 차이를 설명해 줬겠지. Be scheduled to 뒤에 뭐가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온다. For 뒤에는 뭐가 나온다. 이런 시점이 나와서 어떤 때로 예정되어 있어. 언제로 로, 로, 로 예정되어 있어요. Be scheduled for 얘기했을 거예요. 그쵸? 요것도 기억해 주시고요. 쓰세요는 다 했어요. 쓰세요. 앞에서부터 뒤로 갑니다. 이건 알려드리기 위한 거예요. 뭐야? 당신의 치과 검진이 현재 예약되어 있거든요. 언제? 유월 이십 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으로 예약되어 있어요. 쓰세요. Should you 이거 어떻게 돼? 쓰세요. 한눈에 바로 들어와야지. 아, 이거 좀 쓰는 거 보고 싶어요. Should you need to 좀 기다리겠어요. 여러분, 제가 얘기하는 거랑 여러분이 제 얘기를 듣는 거랑 한 십 초 정도의 그 간격이 있다고 해요. 어, 좀 더 기술이 발전하면 바로 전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어. 근데 벌써 지금 쓰고 있어요. 당신이 필요하다면, 뭐뭐 할 필요하다면. 너무 잘했어. 아무도 should를 해야 한다라고 해석하지 않았어. 칭찬합니다. 어떻게 된 거야? 그렇지. 말해보세요. 원래는 어떻게 된 거예요? If you should need. 이제 이때 if가 들어가 있을 때 should는 해야 한다라고 해서 안 한다 그래서 그냥 미래라 그랬어. 당신이 필요하다면 이라고 단순하게 해석해도 돼요. 해야 한다 뜻 없다 그랬는데 if가 없어지면서 주어 동사 도치. 그래서 should you 보는 순간 그냥 should를 if로 다 바꿔라 그랬어요. 당신이 필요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가정법 도치 구문 맞습니다. 그치, 해야만 한다 아니다. 한다면이야. 맨 앞에 갑자기 should가 나와버리면 if로 바꾸세요. if로 바꿔서 해석하세요. 뭐 할 필요가 있다면 쓰세요. 당신의 약속을 바꾸다. 너무나 쉽잖아. 넘어갑니다. 쓰세요. 딱 보는 순간 아, if야. 당신이 당신의 약속을 바꿀 필요가 있다면 약속 시간을 바꾼다는 의미겠죠. 쓰세요. 우리에게 연락 주세요. at 나와서 몇몇 번으로죠. 몇몇 번으로 전화 주세요. 어디로 연락하세요.
맞아. 그렇습니다. 뭐 너무 쉬워서 이거 다시 또 해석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당신이 쓰세요. 약속을 바꿀 필요가 있다면 우리에게 몇 번으로 연락 주세요. 되죠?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지. 지금 채팅창 차차차 올라갑니다. 어, 연락 주세요. 띵띵띵띵으로 라고 쓰신 것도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냐. 약속 시간이 몇 시냐고 찾아갔더니 요게 보였을 거예요. 그죠? 약속 시간, check-up이 예정되어 있는데 요게 단서잖아요. 그죠? 근데 분명히 날짜가 나와 있는데 보기는 요일이 나와서 이런 문제를 처음 풀어보는 학생들, 토익이 처음인 학생들이 당황합니다. 눈을 씻고 봐도 요일이 보이지 않아요. 그죠? 잊지 마. 뭐야 이거? 이중지문이에요. 지문이 두 개가 있다는 자체가 뭘 말하는 거예요? 내가 찾아간 부분에 단서가 충분하지 않다면 여기 분명히 단서 부분이 있잖아. 있는데 요일은 안 나와 있다면 단서가 나와 있는 이 부분과 뭔가 관련되어 있는 다른 단서가 나머지 지문에 나와 있다. 그것이 이중지문이죠. 그래서 부족하면 헤매지 말고 바로 다음 지문에 해당되는 부분을 찾아가야 돼. 뭘 찾아가야 되겠어? 어? 이 지문이 더 길었을 거 아니야. 실제 기출 문제는. 다른 내용도 뭐 있었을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랬을 때 나는 뭘 찾아가? 내가 봤던 부분의 요 정보가 혹시 겹친 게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겠죠. 날짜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은 뭐라고 시간만 나와 있어요. 여덟 시 삼십 분. 아, 이게 바로 요일 나와 있네. 감 잡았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이 해당되는 건 여기잖아요. 그죠? 왜요? 아홉 시부터 시작하는 게 Monday to Friday. Sunday는 문 닫아요. 여덟 시에 시작하니까 Saturday밖에 안 되네. 정답 C. 최근에 시험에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씨 일육공이 맞습니다. 어, 그래요. 네. 지금 보시면 맞아요. 더 끝 꼰 거 아니냐 의심한다. 내가 뭔가 못 본 걸 못 본 게 아닐까라고 의심한다. 시험 문제 풀면서 그죠? 그런 의심 따윈 버려요. 근데 여러분 그런 의심이 줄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어떻게 하면 그런 의심을 줄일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응? 정말 토익스러운 문제들을 계속 풀어보면 패턴이 보여요. 패턴이 보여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가장 토익스러운 문제는 어떤 문제예요? 이티에스 기출문제집이에요. 토익 그대로를 갖다 놓은 거니까. 그러나 이티에스 기출문제집 제가 오티 강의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얘 아쉬운 점은 앞으로 또 출제될 적중률이 높은 문제만을 모아놓은 건 아니다. 아무래도 전체 회차를 그냥 그대로 넣어놓은 거니까. 그쵸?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계속 풀어보다 보면은 안 힘들고요. 보면서 어, 나 삼십, 어, 혹시 시간 없나 하고 뒤를 보게 돼 있습니다. 그게 유형이 익숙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되게 좀 만만해지는 거죠.
맞습니다. 예. 지난달 시험이었어요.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세요. 그리고 그런 문제 유형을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예. 제가 홍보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홍보하겠습니다. 홍보할래. 홍보하면 안 될 이유가 있어요? <laughs> 홍보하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정재현 어학연구소에서 출간한 실전 천재 문제집 사서 풀어봐요. 풀어보세요. 도서관에 혹시 안 들어가 있을까? 풀어보세요. 정말로 이렇게 뻔하게 많이 나오는 유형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이제 감잡기가 중요한 거예요. Okey-dokey. 홍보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갑니다. 주요 어휘 recap. 지금은 이게 연계 문제라서 특별한 핵패가 없어요. 그래서 핵줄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핵줄이. 자, 갑니다. 근데 reminder, reminder. 여러분 다시 얘기한다. 내가 질문에 있는 질문에 있는 핵심 키워드를 찾아갈 거 아니야, 한 지문에. 그지? 그러면 그걸 찾아갔더니 어 답이라고 생각해 보면 나와 있어. 근데 그 부분을 보기랑 맞춰보니까 보기랑 안 맞는 거야. 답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에는 시간하고 날짜만 나와 있어. 근데 보기는 요일이 나와 있는 거야. 그죠? 그러면 어 뭐지가 아니라 뭐예요? 아하. 여기 나와 있는 이 답이라고 생각되는 부분하고 나머지 지문에 겹친 부분이 있지 않은지 살펴보자. 근데 이게가 좀 더 살펴보기 쉬웠던 것은 시간, AM, PM 이런 거 너무 딱 살펴보기 쉽잖아. 빨리 찾아지잖아요. 그렇게 풀어야 되는 거다. 알겠지? Okey-dokey. 좋습니다. Reminder, 상기시키는 거. Currently, 현재 be scheduled for 예정되어 있습니다. 언제로? Should 주어 동사 원형. 주어가 뭐뭐 한다면. 그렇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